북한의 화성 십오형 발사 이후 한반도 주변국들의 속내가 아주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중국과 러시아를 향해서 연일 대북 압박을 강조하자 중국과 러시아가 발끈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재명 차장님, 어떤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예. 지금 환구시보의 보도가 보이고 있지만 중국은 할 만큼 했다.
네.
미국과 북한은 모두 자기가 저진 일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주장을 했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 미국이 충분한 역할과 중국에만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문제를 풀어라.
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국이 이제 지금 이미 핵 보유국을 인정해달라는 북한, 그리고 아이씨비엠을 미국까지 날릴 수 있는 북한의 그 기술력을 봤을 때 결국은 선제 타격을 하거나 아니면 더 강한 압박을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네.
더 강한 압박을 하려면 결국은 중국의 도움 없이는 사실상 불가능한 거죠. 결국은 중국이 역할을 해달라는 게 끊임없는 이제 트럼프의 주장이었는데 거기서 중국은 이제 우린 할 만큼 했으니까 미국이 스스로 문제를 풀어라 이렇게 발을 빼는 모양입니다.
네. 네. 네.
러시아는 더 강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도발적 행동도 어, 비난하지 않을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결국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해서 어, 한미에 지금 굉장히 대규모 연합훈련을 하고 있지만 결국 이런 것들이 자꾸 북한을 자극하는 거 아니냐. 결국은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 북핵 위기를 지렛대로 국제사회에서 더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러시아는 원래 이 미국이 대북 제재를 하는 데 있어서 자꾸 딴죽을 걸고 이 호, 호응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왔었죠. 그런데 중국은 그나마 좀 호응을 하는 듯 했는데, 자, 일단 미국 입장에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중국과 러시아가 둘 다 못마땅합니다. 그래서 이런 입장에 대해서 새로운 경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There's a real grave danger to China, to Russia, to all nations by, you know, from a North, a, a North Korea that's armed with nuclear weapons. And of course, you have that direct threat, but you also have the threat of the potential of Japan, South Korea, others arming uh, themselves, possibly even with nuclear weapons. That, that is not in China's interest, it's not in Russia's interest.
제가 조금 전에 트럼프 대통령도 좀 조급증을 갖는 게 아니냐라는 말을 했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 한반도가 핵무장을 한다는 언급을 우리 입장도 밝히지 않았는데 먼저 했어요. 그러니까 네. 한반도 핵무장, 일본 핵무장, 따라서 동북아의 핵 도미노, 한반도 핵 도미노 현상이 날 수 있다. 이거 중국 너희들한테도 별로 좋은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죠. 굉장한 위협이죠.
아, 그래요?
굉장한 위협입니다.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이 어, 핵무장하는 것도 중국한테는 굉장히 껄끄럽지만 한국과 일본이 핵무장하면 대만이 핵무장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어, 중국 입장에서는 어, 통일이 물 건너가게 됩니다.
아하.
통일이, 저, 중국은 대만을 무력 통일하겠다고 합니다. 평화적 통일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네.
무력 통일을 하려고 그러는데 대만이 핵무기를 가지게 되면 무력 통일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중국, 중국한테 굉장한 치명적인 무-, 저, 일이 되는 것이죠.
네. 네. 그렇군요. 네. 지금 저희가 영상에서 맥매스터가 한일 핵무장 가능성을 언급한 것 자체가 중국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린 거다. 이렇게 지금 저희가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중국이 우리 한일의 핵무장을 꺼려하는 이유, 지금 대만의 얘기를 예를 들어주셨습니다. 이런 거 말고도 꺼려할 수 있는 이유가 또 있습니까?
지금 이제 방금 그 허버트 맥매스터가 이야기한 어, 한국, 일본, 그리고 이제 others라고 했거든요.
네.
그 당연히 거기 이제 가로치고 대만이 들어있겠죠.
네.
그러면 이 한국, 일본, 대만 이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입니까? 외교적으로는 물론 뭐 경제적으로는 교류를 하고 있지만 외교적으로는 중국과 대척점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에, 동쪽으로는 한국, 일본, 대만, 그리고 남쪽으로는 또 베트남하고 지금 굉장히 에, 사이가 안 좋죠.
네.
그리고 호주가 또 이제 크게 또 에워싸고 있죠. 또 좌측으로 들어가면 인도가 지금 현재 핵을 보유하고 있고 뭐 공식적인 인정을 받고 있지 않지만 핵을 보유하고 있죠.
네. 네.
그리고 거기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파키스탄은 친중국가지만 그 외에는 아프가니스탄이 지금 친미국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중국을 에워싸고 있는 이 지구상의 이 지도를 보면 전부 어, 군사적 강국이거나 또 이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이 있는 곳에 핵 보유국으로 완전히 둘러싸이는 이 상황이 되면 중국으로서는 패권국가 굴기는 고사하고 어떤 그 지역 패권마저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치명적인 상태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하. 역시 트럼프 대통령은 협상의 대가가 아닌가, 이런 강력한 카드를 시기적절하게 하나씩 뽑아내는 것 같은데, 그런데요, 이 중국을 향한 강력한 압박 카드라는 거는 이해가 됩니다만, 사실 지금 마음만 먹으면 일본도 그렇고 우리 한국도 그렇고 핵 보유 기술적으로는 당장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못하는 이유가 미국이나 다른 나라들과의 승인이 없기 때문 아닙니까? 미국이 과연 이거를 실제로 가-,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걸까요? 그건 아니겠죠.
자, 자, 우리가 어, 트럼프 대통령이 어, 대통령 후보 시절에도 한일의 핵무장 얘기를 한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지난 그 봄에, 봄에 우리 탑텐에서 다뤘지만은 미국의 상원에서도, 상원에서도 한국과 일본의 핵보유 얘기를 막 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랬죠.
그때, 그래서 우리가, 아, 정말로 미국이 한국의 핵보유를 인정해 주는구나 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며칠 후에 에, 안보리 제재 결의안이 통과된 다음에는 입 싹 닦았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톱텐에서 뭐라 했냐면 우리는 속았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했었거든요.
그랬죠.
네.
기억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의 맥매스터 발언 자체가 한국과 일본의 핵, 핵무장을 용인하겠다는 뜻이 아니고, 일단 중국과 러시아를 강하게 압박을 해서 이번에 또 새로운 강력한 유엔 제재 결의안을 통과시키기 위한 그런 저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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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해석한 이 의미를 중국 시진핑도 물론 다 알고 있겠죠. 이게 압박용 카드라는 거 다 알고 있을 텐데.
네, 그러나, 그러나 현실적으로 북한이 아직은 핵 보유국이 안 되었고 인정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날 갑자기 북한의 핵을 동결하는 수준에서 어, 그 파키스탄, 인도처럼 핵을 인정해주는, 보유국으로 지위를 인정해주는 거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인정을 해주는 상태가 되면 우리 대한민국은 안보적 차원에서 또 일본이 먼저 사실은 깃대를 들 가능성이 높은데 안보적 차원에서 핵 보유를 하겠다라고 선언했을 때 여태까지 중국이 미온적으로 대처를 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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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어, 저렇게 한국이나 일본이 자기네들 생존 때문에 핵을 보유하게 할 수밖에 없는 현실로 가기를 원하느냐.
네.
이제 이런 압박이라고 봅니다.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요, 강력한 카드를 꺼낼 때마다 저거보다 더 센 카드가 또 있을까? 또 있을까? 하는데 또 자꾸 나오거든요. 근데 만약에 중국이 이번에도 또 끝까지 거부한다면, 동참을 거부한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낼 수 있는 더 강력한 카드가 또 있을까요?
일단은 미국이 독자적으로 secondary 보이콧을 행할 겁니다.
네. 중국에 대한 경제적 압박까지도 갈 수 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그걸 해서 중국을 이제 경제를 압박할 텐데 그래도 먹히지 않으면 내년도 그 한반도 정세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아하. 네. 아하. 그러면 그때는 중국도 끝까지 버티고 미국도 어떤 카드를 꺼낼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다. 한반도의 위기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해상봉쇄로 들어가는 것이죠.
아.
해상봉쇄로 들어가서 서해로 미국 군함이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게 지금 중국이 제일 두려워하고 꺼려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어, 뭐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어, 중국이 북한과 아주 어, 용인된 정상적인 교역만 한다고 확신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어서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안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미사일 발사대를 벌목용 트럭으로 이렇게 서류를 꾸며서 북한으로 보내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칭다오에서 남포로 가는 그 항로를 차단한다든지, 거기서 만약에 미국 군함이 검문을 한다든지, 그러다가 정말로 어, 중국의 어떤 그 중국 선적 어, 어떤 그 물건들이 유엔 안보리에서 금지된 물품이 발견된다든지, 이렇게 되면 중국의 국제적 지위는 끝나는 거거든요.
네. 아하. 네.
그래서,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고 여기에서 또 하나의 불꽃이 튄다든지, 불꽃이 튀면 사실은 뭐, 어, 미국이 북한을 공격해버리는 그런 불꽃이 사실은 안 튄다라고 볼 수 없는 게 해상 봉쇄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에, 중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한반도 북쪽에 반미 정부가 사라진 상태, 순방치안이 사라진 상태, 이게 두려운 거죠.
네. 네. 자, 중국의 시진핑, 과연 눈 꾹 감고 미국의 요청을 따라줄지, 아니면 끝까지 버티다가 자존심 구기는 상황까지 갈지, 그 결과에 따라서 한반도의 위기 정도가 달라질 것으로 탑텐팀은 예측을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육 위로 꼽은 내용인데요. 북한은 그동안 핵은 협상 대상이 아니다라고 강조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최근 그 입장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왜 갑자기 태도 변화를 보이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속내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차장님.
예.
자, 지금 북한 김영남이요, 최근 러시아 방북 대표단을 만났어요. 근데 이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과 협상 테이블에 앉겠다.
근데 조건을 달았어요. 어떤 조건을 달았어요?
조건이 미국이 절대 용인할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조건이죠.
네.
결국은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면 미국과 협상을 하겠다. 아까 설명드렸지만 결국은 북한 입장에서는 어, 미국과 동등한 위치에서 그러니까 북미 회담을 통해서 결국은 어, 나머지 다 얻어내겠다. 핵 보유국으로 인정받는 조건이라면 결국은 뭐 다른 상임 이사국들과 똑같은 위치에서 결국 협상을 하겠다. 이런 것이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절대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조건을 내건 그런 명분, 이제 쌍, 명분을 내건 거죠.
그렇군요.
아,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려고 하면 미국 혼자 힘으로 되질 않고 엔피티, 에, 엔피티의 규정에 의하면은 어, 핵보유국은 오 대 강국으로 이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엔피티 저, 어, 규, 어, 규정을 어, 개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엔피티에 가입을 해야죠. 네. 네네. 네.
근데 그 개정해야지 이제 인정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핵보유국으로 인정을 바, 받게 되면은 북한이 원하는 것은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안을 이렇게 해제하려는 거거든요.
네. 네.
제재를 더 이상 안 받겠다는 건데 이것도 유엔 안보리에서 다시 한번 또 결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제재를 이렇게 쉽사리 해제할 수도 없는 건데 북한은 현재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최근에 화성 십오 형을 발사 성공했다고 큰소리 떵떵 치면서 자랑하던 김정은이 갑자기 미국과 협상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 것. 글쎄요. 지금 어, 비질런트 에이스 훈련 등 미군이 선제 타격 움직임을 보이니까 뭔가 지금 성급하고 조급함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김정은의 심리.
바로 그 점이죠. 뭔가 지금 중개자를 필요로 하고 있고 좀 우리 좀 뭐야 협상하게 좀 뭔가 중개자가 나서달라.
네.
근데 마침 이제 러시아의 옷자락을 지금 자꾸 늘어지는데 중국과는 지금 뭐 상당히 관계가 안 좋은 상태고 쑹타오가 왔지만 김정은이 안 만나준 거 보면 중국은 별로 중개자가 안 되겠다.
네. 아하.
러시아가 가장 적임자다. 지금 북, 어, 북중 국경에서 이제 그 말하자면 어, 가족 친척들 또 탈북민들이 통화한 데 따르면 중국에서는 미국이 거의 북한을 군사적으로 공격한다 이렇게 지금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것이 어, 트럼프와 어, 시진핑 사이에 이미 베이징에서 약속이 됐다 이런 정도로 이제 앞서가고 있는 건데 그건 뭐 어떤 어느까지가 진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침 이제 러시아에서 그 대표단이 왔을 때 김정은이 김영남을 통해서 이렇게 내밀은 것은 이제 중개자가 필요하고 우리가 상당히 급하다.
네. 네. 네.
조급하니까 좀 도와달라 해서 옷자락도 매달고 또 내는 이제 북한 건국 칠십 주년, 또 건군 정규군 칠십 주년 모두 다 러시아에 의해서 이식된 그 소비에트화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그래서 뭔가 러시아에 접근하면서 중국을 경계하고 미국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겠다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네, 북한이 화성 십오 형을 이렇게 서둘러서 발표하는 것도 어, 우리가 미국을 직접 타격할 수 있는 핵, 핵미사일 능력이 있으니까 우리를 공격하지 말아달라는 의미도 있는 겁니다.
네. 네. 아, 일종의 그 겁먹은 개가 오히려 더 크게 짖고 발악을 하면서 짖는 것과 비슷한 그런 심리 상태다.
그렇죠. 북한이 원래 핵무기를 보유해서 미국의 공격을 막으려고 핵무기를 보유했는데 오히려 최근 들어서 미국의 공격을 불러들이는 그런 입장이 있기 때문에 일단 핵능력을 이렇게 빨리 완성을 해서 미국이 공격 못하게 하려고 이제 화성 십오형을 지금 쐈는데 현재 분위기가 이제 또 반대로 돌아가고 있죠.
네. 네. 네.
핵, 뭐 화성 십오형을 보유해도 미국이 북한을 공격하겠다는 뭐 그런 그 의지는 현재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 러시아 대표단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네가 와라. 음. 김정은 네가 러시아를 좀 와라 라고 제안을 또 했습니다. 김정은이 과연 받아들일까요? 지금 시진핑 주석의 특사마저 만나지도 않고 물려버렸는데 지금 러시아는 본인이 직접 자기 발로 찾아갈 그런 상황이 될까요? 어떻습니까?
그렇죠. 김정은은 이제 집권 이후에 우리가 먼저 베이징을 가서 시진핑 주석을 만나고 국제무대로 나갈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예상이 전혀 뒤집어져서 오히려 러시아로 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물론 러시아가 어느 정도 중개를 하느냐에 따라서 김정은이 러시아에 갈 수도 있지만, 과연 지금과 같이 북한이 대단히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 불안한 상황에서 김정은이 북한을 떠날 수 있는가, 이런 점에서 볼 때는 그것은 그렇게 장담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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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자, 김일성이가 어, 해외를 나갈 때는 김정일이라는 아들이 북한을 이렇게 장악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김정일이 갈 때는 그건 후계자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했냐면 쿠데타를 할 만한 사람은 열차에 다 싣고 가버렸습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쿠데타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근데 김정은이가, 김정은이가 만약에 해외로 나가려면 열차에 다 싣고 가야 됩니다.
네. 그렇겠네요. 지금 가장 국내, 그러니까 북한 내부 붕괴를 두려워하는 게 김정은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그래서 김정은이가 쉽사리 북한을 떠나기 힘들다. 그런 측면에서 러시아에서 오라 그래도 모스크바까지는 가기 굉장히 힘들 거고 아마 뭐 근처에 블라디보스톡 정도나 아니면 뭐 가까이 핫산 정도에 만약에 푸틴이 온다 그러면 정상회담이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하. 네. 아하. 네. 근데 푸틴이 김정은이 글로 오라 그런다고 또 올 사람입니까? 저도 그거는 좀 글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김정은이가 러시아 가기는 거의 힘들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김영남이요. 김영남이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북한은 대북 제재에도 불구하고 한 백 년은 더 버틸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경제 제재가 엄, 엄청나게 강도가 세지면서 좀 힘들지 않나 그랬는데 허세를 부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북한은 중국이 송유관만 막아도 석 달 안에 망하는 나라인데 백 년을 더 가겠다. 지금 칠십 년까지 끌고 온 게 기적적인 일인데 백 년을 더 가겠다는 것은 저게 북한 지금 소위 그 국가의 뭐 원수급이라고 하는 헌법상 형식상 그런 사람이 저런 말을 하고 있는데 저게 바로 이제 북한의 허풍이고, 제가 볼 때는 북한은 앞으로 십 년 이상 넘어가기 어려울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일단 북한은요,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해달라. 그러면 미국과 협상 테이블에 앉을 수 있겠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반응은 어떨까요? 미국은 어림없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재명 차장님.
예, 미 국무부 대변인이 한 얘기죠. 핵 보유국 인정시 협상 어림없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그러면서 북한은 핵 프로그램을 중단하고 뒤를 어, 다시 뒤로 돌릴 계획을 갖고 협상 테이블에 나와라 이런 거죠.
네.
결국은 아직까지 어, 재진입 기술이라든지 소형화라든지 핵 소형화라든지 이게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여튼 시간이 별로 없다. 지금 어떻게든 핵 프로그램을 막겠다는 게 미국의 강력한 의지이기 때문에 뭐 핵 보유국 인정을 전제로 한 대화 미국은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전혀.
그런데 지금 미국의 대북 제재에 한때 말없이 묵묵히 동참을 하는 모양새를 보였던 중국이요. 갑자기 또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중국이 지금 중국 지도부가 이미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 영국 언론을 통해서 또 공개가 됐어요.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걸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미국에 좀 동참을 해주고 말을 좀 들어주는 것 같았는데 다시 또 북한을 감싸고 돌아요.
네, 북한을 감싸고 도는 거하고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거 좀 다른데 영국의 언론이 조금 앞서가고 좀 지나친 해석을 한 것 같은데 어, 어, 표를 보면은 중국 지도부가 어, 북한의 핵 능력을 군사적으로 해결하는 시점은 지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 에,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북한이 핵 능력이 있으니까 그걸 만약에 군사적으로 타격을 하다 보면은 핵전쟁이 발, 발발할 수도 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어려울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한 것하고 북한을 어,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거와 좀 다른데 영국 언론이 좀 지나치게 확대 해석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도 오늘 석간 신문에 보니까 중국이요, 북한의 핵 개발 막기는 이미 늦었다. 이미 늦었다라고 입장을 밝혔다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어요. 그 말은 이미 그 핵보유국으로 인정을 하는 걸 간접적으로 시인하는 거 아닙니까?
네. 자, 그러면 중국이 인도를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느냐 이런 부분부터 우리가 어, 또 알아봐야 됩니다.
네.
중국이 인도를 핵보유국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핵무기를 가지고 있어도.
네.
마찬가지로 중국이 북한이 핵무기를 가지고 있더라도 국제정치적 의미가 큰 핵보유국으로 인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 그거는 인정하는 순간 북한과 격이 같아지는, 급이 커지는 그 효과를 내게 되기 때문이겠죠. 알겠습니다. 마땅합니다. 그래서 이런 입장에 대해서 새로운 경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There's a real grave danger to China, to Russia, to all nations by, you know, from a North, a, a North Korea that's armed with nuclear weapons. And of course, you have that direct threat, but you also have the threat of the potential of Japan, South Korea, others arming uh, themselves, possibly even with nuclear weapons. That, that is not in China's interest, it's not in Russia's interest.
제가 조금 전에 트럼프 대통령도 좀 조급증을 갖는 게 아니냐라는 말을 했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 한반도가 핵무장을 한다는 언급을 우리 입장도 밝히지 않았는데 먼저 했어요. 그러니까 네. 한반도 핵무장, 일본 핵무장 따라서 동북아의 핵 도미노, 한반도 핵 도미노 현상이 날 수 있다. 이거 중국 너희들한테도 별로 좋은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죠. 굉장한 위협이죠.
아, 그래요?
굉장한 위협입니다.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이 어, 핵무장하는 것도 중국한테는 굉장히 껄끄럽지만 한국과 일본이 핵무장하면 대만이 핵무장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어, 중국 입장에서는 어, 통일이 물 건너가게 됩니다.
아하.
통일이, 저, 중국은 대만을 무력 통일하겠다고 합니다. 평화적 통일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네.
무력 통일을 하려고 그러는데 대만이 핵무기를 가지게 되면 무력 통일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중국, 중국한테 굉장한 치명적인 무-, 저, 일이 되는 것이죠.
네. 네. 그렇군요. 네. 지금 저희가 영상에서 맥매스터가 한일 핵무장 가능성을 어...
들 가능성이 높은데 안보 차원에서 핵보유를 하겠다라고 선언했을 때 여태까지 중국이 미온적으로 대처를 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네. 아하.
어, 저렇게 한국이나 일본이 자기네들 생존 때문에 핵을 보유하게 할 수밖에 없는 현실로 가기를 원하느냐.
네.
이제 이런 압박이라고 봅니다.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요, 강력한 카드를 꺼낼 때마다 저거보다 더 센 카드가 또 있을까? 또 있을까? 하는데 또 자꾸 나오거든요. 근데 만약에 중국이 이번에도 또 끝까지 거부한다면, 동참을 거부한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낼 수 있는 더 강력한 카드가 또 있을까요?
일단은 미국이 독자적으로 secondary 보이콧을 행할 겁니다.
네. 중국에 대한 경제적 압박까지도 갈 수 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그걸 해서 중국을 이제 경제를 압박할 텐데 그래도 먹히지 않으면 내년도 그 한반도 정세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아하. 네. 아하. 그러면 그때는 중국도 끝까지 버티고 미국도 어떤 카드를 꺼낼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다. 한반도의 위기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해상봉쇄로 들어가는 것이죠.
아.
해상봉쇄로 들어가서 서해로 미국 군함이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게 지금 중국이 제일 두려워하고 꺼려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어, 뭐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어, 중국이 북한과 아주 어, 용인된 정상적인 교역만 한다고 확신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어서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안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미사일 발사대를 벌목용 트럭으로 이렇게 서류를 꾸며서 북한으로 보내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칭다오에서 남포로 가는 그 항로를 차단한다든지 거기서 만약에 미국 군함이 검문을 한다든지 그러다
네. 아하. 북한의 화성 십오형 발사 이후 한반도 주변국들의 속내가 아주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중국과 러시아를 향해서 연일 대북 압박을 강조하자 중국과 러시아가 발끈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재명 차장님, 어떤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예. 지금 환구시보의 보도가 보이고 있지만 중국은 할 만큼 했다.
네.
미국과 북한은 모두 자기가 저진 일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주장을 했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 미국이 충분한 역할과 중국에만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문제를 풀어라.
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국이 이제 지금 이미 핵 보유국을 인정해달라는 북한, 그리고 아이씨비엠을 미국까지 날릴 수 있는 북한의 그 기술력을 봤을 때 결국은 선제 타격을 하거나 아니면 더 강한 압박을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네.
더 강한 압박을 하려면 결국은 중국의 도움 없이는 사실상 불가능한 거죠. 결국은 중국이 역할을 해달라는 게 끊임없는 이제 트럼프의 주장이었는데 거기서 중국은 이제 우린 할 만큼 했으니까 미국이 스스로 문제를 풀어라 이렇게 발을 빼는 모양입니다.
네. 네. 네.
러시아는 더 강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도발적 행동도 어, 비난하지 않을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결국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해서 어, 한미 지금 굉장히 대규모 연합훈련을 하고 있지만 결국 이런 것들이 자꾸 북한을 자극하는 거 아니냐. 결국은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 북핵 위기를 지렛대로 국제사회에서 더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러시아는 원래 이 미국이 대북 제재를 하는 데 있어서 자꾸 딴죽을 걸고 이 호, 호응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왔었죠. 그런데 중국은 그나마 좀 호응을 하는 듯 했는데, 자, 일단 미국 입장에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중국과 러시아가 둘 다 몸 언급한 것 자체가 중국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린 거다, 이렇게 지금 저희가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중국이 우리 한일의 핵무장을 꺼려하는 이유, 지금 대만의 얘기를 예를 들어주셨습니다. 이런 거 말고도 꺼려할 수 있는 이유가 또 있습니까?
지금 이제 방금 그 허버트 맥매스터가 이야기한 어, 한국, 일본, 그리고 이제 others라고 했거든요.
네.
그 당연히 거기 이제 가로치고 대만이 들어있겠죠.
네.
그러면 이 한국, 일본, 대만 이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입니까? 외교적으로는 물론 뭐 경제적으로는 교류를 하고 있지만 외교적으로는 중국과 대척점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에, 동쪽으로는 한국, 일본, 대만, 그리고 남쪽으로는 또 베트남하고 지금 굉장히 에, 사이가 안 좋죠.
네.
그리고 호주가 또 이제 크게 또 에워싸고 있죠. 또 좌측으로 들어가면 인도가 지금 현재 핵을 보유하고 있고 뭐 공식적인 인정을 받고 있지 않지만 핵을 보유하고 있죠.
네. 네.
그리고 거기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파키스탄은 친중국가지만 그 외에는 아프가니스탄이 지금 친미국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중국을 에워싸고 있는 이 지구상의 이 지도를 보면 전부 어, 군사적 강국이거나 또 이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이 있는 곳에 핵 보유국으로 완전히 둘러싸이는 이 상황이 되면 중국으로서는 패권국가 굴기는 고사하고 어떤 그 지역 패권마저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치명적인 상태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하. 역시 트럼프 대통령은 협상의 대가가 아닌가, 이런 강력한 카드를 시기적절하게 하나씩 뽑아내는 것 같은데, 그런데요, 이 중국을 향한 강력한 압박 카드라는 거는 이해가 됩니다만, 사실 지금 마음만 먹으면 일본도 그렇고 우리 한국도 그렇고 핵 보유 기술적으로는 당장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못하는 이유가 미국이나 다른 나라들과의 승인이 없기 때문 아닙니까? 미국이 과연 이거를 실제로 가-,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걸까요? 그건 아니겠죠.
자, 자, 우리가, 어, 트럼프 대통령이, 어, 대통령 후보 시절에도 한일의 핵무장 얘기를 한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지난 그 봄에, 봄에 우리 탑텐에서 다뤘지만은 미국의 상원에서도, 상원에서도 한국과 일본의 핵보유 얘기를 막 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랬죠.
그때, 그래서 우리가 아, 정말로 미국이 한국의 핵보유를 인정해 주는구나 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며칠 후에 에, 안보리 제재 결의안이 통과된 다음에는 입 싹 닦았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톱탈에서 뭐라 했냐면 우리는 속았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했었거든요.
그랬죠.
네.
기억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의 맥매스터 발언 자체가 한국과 일본의 핵, 핵무장을 용인하겠다는 뜻이 아니고 일단 중국과 러시아를 강하게 압박을 해서 이번에 또 새로운 강력한 유엔 제재 결의안을 통과시키기 위한 그런 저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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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해석한 이 의미를 중국 시진핑도 물론 다 알고 있겠죠. 이게 압박용 카드라는 거 다 알고 있을 텐데.
네, 그러나, 그러나 현실적으로 북한이 아직은 핵 보유국이 안 되었고 인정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날 갑자기 북한의 핵을 동결하는 수준에서 어, 그 파키스탄, 인도처럼 핵을 인정해주는, 보유국으로 지위를 인정해주는 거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인정을 해주는 상태가 되면 우리 대한민국은 안보적 차원에서 또 일본이 먼저 사실은 기대가
네. 네. 네.